주진우 라이브 가을 특집 도올의 왜 농촌이 미래다. 가을입니다. 이 가을에 우리 시대 현인들 모시고 지금 우리가 놓치면 안 되는 이야기들 나눠보겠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도올 김용옥 선생님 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안녕하세요.
박진도 충남대학교 명예교수님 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두 분 오랜만에 모셨습니다.
예,
네,
네, 네.
고맙습니다.
자, 지난번에도 농촌 얘기, 농촌이 미래다, 농촌에 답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더욱 그렇다는 얘기를 했는데, 그 얘기로 가기 전에 도올 선생님, 문화 또 전문가시지 않습니까?
네, 네,
K문화가, K컬처가 전 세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BTS는 물론이고 오징어 게임, 그리고 한국에서 만드는 컨텐츠를 전 세계가 소비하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까?
어, 음.
이거 왜 그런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우리 민족의 과거로부터 축적되어 온 하나의 도덕적 감각이라고 그럴까, 이런 것들이, 그리고 이 민도가 상당히 높은 문화였는데 이것을 우리 어떻게 스스로 비하해왔단 말이죠.
네. 네. 네.
그런데 그뿐만 아니라 과거에 우리 민족이 모든 걸 이렇게 빨리빨리 한다, 이렇게 엉성한 것처럼 생각을 했는데, 사실은 이 디지털 시대에는 뭔가 순발력 있고 그 새로운 크리에이티브한 새롭게 뭐를 만들어가는 그런, 근데 한국 사람들은 아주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그것을 총체적으로 문화현상으로 볼 때 서구인들이나 미국 사람들 감각에서 자기들이 못 갖고 있는 문화를 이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다고 지금 느끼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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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어떤 나라를, 어떤 나라의 문화, 어떤 나라의 음식, 어떤 나라의 드라마를 이렇게 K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전 세계에서 소비하는 일, 이런 일은 전에 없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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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예.
그죠?
뿐만 아니라 어저께도 학생들이 많이 한국학중앙연구원의 학생들이 왔는데 거기 와서 한국 사상, 예를 들면 동학이라든가 이런 거를 그렇게 많은 학생들이 공부를 하고 한국 사상을 공부하더라고.
오징어 게임. 그래요?
예.
전에 없던 일입니다.
네.
도올 선생님은 한 5년 전에 제가 선생님 어떤 강연을 하시죠? 선생님 뭘 하시죠? 그러니까 주기자 말고 BTS랑 할래? 계속 얘기하셨어요.
음.
BTS가 앞으로 전 세계에서 이렇게 잘 나갈지 유명해질 줄 알고 저를 손절하고 BTS하고 잘 지내시고. 네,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코로나의 터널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네. 음.
일상 회복으로 가는 길에 지금 놓여 있는데 K방역, K-팝 그리고 이제는 K농촌이다. 농촌이 미래다. 농촌에 답이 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이유, 주목해야 되는 이유를 좀 짚어보려고 합니다. 기후위기 계속 얘기 나옵니다. 앞으로 식량위기가 온다는데 코로나19 바이러스로 인한 혼란, 그 해법을 농촌에서 찾아야 한다. 왜 농촌에서 찾아야 하는지 박진도 교수님 핵심 짚어주십시오.
예, 지난 방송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예, 농촌 농업 문제가 농민만의 문제가 아니다.
그렇죠? 네. 네.
예, 농촌이 뿌리라고 한다면 도시는 꽃이다. 그러니까 농촌이 튼튼해야 도시가 발전할 수 있다. 이런 취지의 말씀을 드렸었고요.
그랬었죠.
그다음에 국민 절반이 넘는 사람이 좁은 수도권에 살아가지고는 국민이 행복할 수 없다.
네.
네, 그런 말씀을 드렸고, 만약에 지금 농촌이 이대로 계속 무너진다면 서울도 온전하지 못하다. 이런 말씀 제가 그때 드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기후위기하고 먹을거리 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농촌을 이제 전면적으로 바꿔야 된다 하는 말씀을 드렸었고요.
네.
그리고 지금 지역균형발전 정책도 이 중앙의 관점이 추진되고 있는데 지역의 관점에서 바꿔야 된다.
네.
그러면 특히 저희가 드린 말씀인데 도올 선생님께서 강조하셨습니다마는 지역 소멸에 대응을 하고 농촌 지역을 활성화하고 농촌 주민을 안정화시키기 위해서는 농촌 주민 수당을 줘야 된다.
네.
월 30만 원에서 50만 원 이런 말씀을 하셔서 굉장히 그 많은 청취자들이 관심을 보였습니다.
네. 구체적인 공약이었죠. 네. 많은 국민들한테 지지와 성원을 얻었던 그런 얘기였는데요. 자, 두 분이 농촌을 살리기 위해서 농촌으로, 산촌으로, 어촌으로 출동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도올 선생님, 어떤 행사입니까?
네. 국민 총행복과 농산어촌 개벽 대행진이라는 그 플라카드를 걸고 전국 도시를 18개 도시를 현재 그 순회할 예정입니다.
네. 개벽 대행진. 아이고, 날도 추운데 왜 농산 어촌으로 가야 됩니까? 왜 대행진을 해야 됩니까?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지금 박 선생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그 농촌 문제를 농촌 문제로 알고 있다는 게 큰 문제거든요.
네. 그렇죠. 그래서 안 풀려요.
그러니까 농촌 문제는 농촌 문제가 아니라 그거는 도시의 문제고 전 국토의 문제고 우리 국가의 지금 위기 상황인데 그 위기 상황을 인지하고 있지 못하고 정치권에서조차 외면하고 있었다는 것이 이제 큰 문제였는데, 요번에 그 KBS에서 저희들이 발표하는 거를 뉴스에도 내보내주고 이 문제를 다뤄주는 바람에 최근에는 상당히 매스컴에서 관심이 있더라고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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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심이 있더라고요. 네. 도올 선생님이 거기에 또 정우성 배우를 모셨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원래 그 유엔 난민기구 친선 대사고,
네네. 난민에 대한 관심이 깊습니다.
뭐 난민의 문제뿐만 아니라 뭐 어쩌면 지금 우리 농촌에 있는 사람들은 다 난민이죠. 도시에서 밀려가지고 어디 정말 있을 데도 없는 그런 식으로 몰려 있는데, 그 정우성이가 온 것은 무엇보다도 그 인품이, 사람의 인품이 휴머니스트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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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자기가 스스로
네. 스스로 왔어요?
그 자진해서 이런 운동에는 제가 적극 참여하겠습니다라고 해서 왔어.
네. 하고 나왔어요? 네. 선생님 불러가지고 마지못해서 온 거 아닙니까?
아니, 자기가 아주 그 사람이 인간에 대한 아주 본질적인 사랑이 있다고.
네. 인간에 대한 본질적인 사랑도 있고요. 지식도 있고요. 따뜻한 사랑도 있고 또 얼굴도 잘생겼습니다. 그래서 기분 나쁩니다. 전 정우성하고 서 있으면요, 여자들이 다 정우성만 쳐다보고 그래가지고요. 저 기분 나쁘더라고요.
아.
그런데 정우성 씨도 같이 참여한다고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KBS는 공영방송입니다. 국영방송은 아니고요. 네. 선생님, 농산어촌 개벽 대행진 어디부터 어떻게 시작합니까? 박진도 교수님?
예, 지금 다음 주입니다. 다음 주에 그 26일 전남 해남의 땅끝 마을에서 그 도올 선생님께서 직접 그 작성하신 고유문을 봉독을 하는 걸로 제를 지내고 그리고 또 봉화도 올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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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화도요?
봉화도 올리고 그렇게 하고 다음 날 전남 곡성군으로 이동을 하는데요.
네.
그 매주 1박 2일씩 8개도 18개 시군을 두 달 동안 순회를 하면서 전국의 민초들의 지혜와 열망을 모을 생각입니다.
네. 네. 그 중간중간에 도올 선생님의 또 강연도 있고요.
솔직히 도올 선생님께서 강연보다도 이제 대담 형식으로 말씀도 하시고, 그래서 지금 솔직히 큰 걱정입니다.
아, 네. 네.
18개 시군을 선생님께서 완주를 하실 수 있으려는지.
네. 추운데요. 선생님 건강은 걱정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사발통문 방식, 그러니까 대행진을 하면서 사발통문 방식을 이렇게 차용한 이유가 뭡니까? 이게 동학농민운동하고 조금 비슷하다 이런 생각도 드네요.
그 사발통문이라는 것이 그 점점 점점 우리가 그 너나의 구분이 없이 이제 사발통문이라는 게 동그랗게 이렇게 쓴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너나 할 거 없이 사람들을 참여시키면서 조직을 확대해 나간다. 이런 취지에서 사발통문이라는 말을 썼지만 결국은 사발통문이 먼저 있고 나서 고부봉기니 백산봉기니 이런 게 일어나게 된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댕기면서 이렇게 전국을 엮어 나가면은 사람들이 이제 충분히 숙지를 하면서 자기 의견을 내고 그걸 가지고 또 이 매스컴이 대변을 해주고 그러면서 또 정치권에서 이것을 본격적인 국가 정책으로서 이제는 더 이상은 우리가 외면하고 그럴 수 없다라는 의제로 만드는 것이 저희 목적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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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진도 교수님, 지난번에 코로나 시대 농촌에 답이 있다. 부동산 문제 농촌에서 풀어야 된다. 그리고 모든 경제 문제, 그리고 모든 행복의 문제를 농촌에서 풀어야 된다고 그렇게 강조하셨는데 농촌에 대한 관심 아직도 좀 많이 부족합니다.
예, 지난번에 그 주진우 라이브에 도올 선생님하고 두 번 나와서 방송을 해서 사실 농촌 문제에 대한 관심이 많이 높아졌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예, 그래서 대단히 고맙게 생각하고요. 또 그 도올 TV에서도 제가 선생님하고 같이 또 농촌 문제를 1시간 이상 방영을 또 했었거든요.
네. 네.
그것도 큰 도움이 됐고, 그래서 어쨌든 과거에 비해서는 농촌 문제가 많이 사회화되고 있다고 생각되는데, 여전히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아직까지는 일반 국민들이나 정치권에서 농촌에 대한 관심이 작은 것 같고요. 뭐 다가온 지금 대선에서 여전히 지금 뭐 의제의 근처에도 못 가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네. 네. 도시의 부속, 변두리 이렇게 생각하는 것 때문에 좀 이 문제가 핵심 의제로 오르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선생님, 도올 선생님?
아니, 그러니까 그게 말이 안 되는 것이 뭐냐면은 당장 우리가 지금 밥 먹고 있잖아요.
네.
쌀이 있고 지금 이 식탁에 올라오는 모든 먹을거리가 그 우리 땅에서 나야 원칙이고, 그리고 사람들이 그 요새는 유기농인이라도 찾고 있는데 그거를 근본적으로 제공하는 이 농촌에 대한 우리 삶의 근원이라는 생각이 없으면 어떡하겠나.
네. 네. 네.
그래서 하다못해 해월 선생님은 하느님은 저 천당에 있는 게 아니라 당신들이 먹는 그 밥 한 그릇이 바로 하느님이라는 생각을 해야 된다.
네.
그 인간도 하느님이고 밥이, 그러니까 밥을 먹는다는 거는 인간이 밥을 먹는 게 아니라 하느님께서 하느님을 잡수시고 계신 것이다.
아, 네.
예.
심오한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예.
선생님, 그러면 시급하게 추진돼야 될 농촌 정책이 있다면 뭘까요? 하나부터 풀어야 되는데 어떤 문제를 먼저 풀까요?
그 우리가 삼강 오략이라는 거를 제안을 했는데,
네.
이 삼강이라는 건 삼강오륜에서 따왔고, 오략이라는 거는 내가 육도삼략 하나의 방법론을 가지고 얘기를 한 건데, 그 내용에 관해서 우선 그 박진도 선생님께서 좀 말씀을 해 주시죠.
네. 어려운 거는 박진도 선생님이 하시면 됩니다. 네.
그 3강이란 건 이제 선생님 말씀대로 우리 개벽 대행진 일종의 강령과 같은 거고요.
네.
그래서 지금 우리 시대의 가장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인 기후위기에 대응하는 농촌, 그리고 또 우리 국민의 가장 생명에 중요한 먹을거리의 위기에 대응하는 농촌.
네. 기후위기. 먹을거리 중요하죠.
예. 그리고 지금 요즘 뭐 지역 소멸이어서 지역 위기가 많이 논의되고 있는데, 지역 위기에 대응한 농촌, 이렇게
네. 매우 핵심적이고 중요한 내용이네요.
예, 기후 위기, 먹을거리 위기, 그다음에 지역 위기에 대응한 농촌으로 만들어 가자 하는 게 우리가 이제 3대 강령으로 지금 내세웠고, 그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그걸 실현하기 위해서는 5개의 방약, 뭐 여러 가지 정책이 필요하겠지만 5개 방약 정도가 필요하다.
네. 네. 네.
이렇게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네. 지금은 나는 도시에서 살 거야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시골에 가서 농사 짓고 싶다. 나 혼자 살아보겠다. 이렇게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는데요. 로망이 뭐 혼자 사는 거다, 나 혼자 사는 거다 이런 얘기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농촌살이, 시골에서 사는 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은데 실제 농촌에 살면 어떤 점 어려워합니까? 힘들어합니까?
가장 힘든 거는 역시 그 생활에 필요한 기본적인 사회 서비스가 공급이 안 되니까, 예를 들면은 뭐 구멍가게조차 없으니까 그거를 생필품을 살려도 살 수가 없고, 그렇죠.
네. 그리고 네. 네, 좀 멀리 멀리 떨어져야죠. 직장도 없죠.
그다음에 또 아파서 병원에 가기 위해서도 병원도 가까이 있는 것이 아니고, 그렇다고 또 읍내나 도시에 나가려고 해도 교통도 대단히 불편하고, 또 아이들을 낳아도 학교를 보내기도 어렵고, 뭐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겹쳐 있기 때문에 사실 농촌에 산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병원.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그 삼강오략에서도 가장 우선 먼저 내세운 것이 뭐냐면은 농촌 주민의 행복권을 보장해라.
네, 그렇죠.
만약 기본적인 사회 서비스, 교육, 의료, 주거라든지 돌봄이라든지 교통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해야 되는데, 국가가 지금 그렇게 하겠다고 해서 최소 서비스 기준형을 만들어놨어요, 정부가.
네. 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 농촌 시군 전체 평균으로 보더라도 절반도 지금 그 달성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하루속히 정부가 약속한 그 사회 서비스의 최소 기준은 달성해줘야 우선 사람들이 살 수 있을 것이다 하는 게 첫 번째 문제고요.
네. 네. 그 서비스를 해결해 주지 못하면 기본소득이라도 줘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근데 그거는 이제 서비스를 해결하지 못해요. 그건 당연히 해결해야 되고, 말하자면 헌법에 있는 국민 행복권과 관련된 문제니까 당연히 해야 되고, 근데 그것만 가지고는 농촌 생활이 어렵다.
네. 네.
실제로 지금 농촌의 경제가 너무 피폐됐기 때문에 거기에서 어떤 그 소득을 얻는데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정부가 그걸 막 이제 보완하기 위해서 소위 지역 균형 발전 정책이라는 걸 많이 했죠.
네.
지역 개발 사업을 하고 많이 쓰고 했죠.
세금도 많이 쓰고 돈도 투자합니다.
네, 많이 쓰죠. 근데 실제로 그런 지역 개발 사업 같은 것들 또는 뭐 우리가 시골 가보면 제일 많은 공사가 우회도로예요. 우회도로.
네.
차가 몇 대 다니지 않아요. 우회도로 또 뭐하러 만듭니까? 그냥 있는 대로 도로 쓰면 되죠.
그렇죠. 그렇죠.
또는 이미 4차선 도로가 있는데 또 고속도로를 또 만들어요.
옆에다 하나 만듭니다.
뭐 이런 식의 방식의 돈을 쓰기 때문에 실제로 그 돈이 다 도시로 돌아오죠. 농촌 주민들에게 도움이 안 되는.
네.
그래서 우리가 주장한 것은 지금은 너무 농촌 경제가 어렵고 삶이 어려우니 그런 지역개발 사업 그리고 쓸데없는 SOC 사업 이런 것들을 좀 대폭 줄여서 농촌 주민들에게 국토, 환경, 문화, 지역 지킴이 이런 이제 우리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만 이런 지킴이를 수당을 월 30만 원이라도 주자 뭐 이런 얘기를 제가 이제 우리 월약 중에 또 하나 지금 넣고 있습니다.
네. 그것만 줄여도. 네. 네.
그러니까는 그 중요한 거는 농촌을 지금 살리는 건 우선 농촌에 사람이 살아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근데 그거를 우리가 어떤 그 일률적인 기준에서 말하지를 말고 거기 가서 사람들이 젊은이도 자기 삶을 한번 개척해 볼 만한 여건을 만들려면은 그들의 삶에 실제적으로 투자를 우리가 해줘야 된단 말이에요.
네. 네.
도시 사람도 그거를 그렇게 이해하고 그래서 당분간 농촌을 집중적으로 살리는 방향으로 만드는 것이 도시 사람들도 자기들의 삶이 구원을 얻는 길이다.
그렇죠. 네. 네.
그렇게 해서 이 농촌 주민수당 같은 문제는 특별하게 우리가 배려를 해야 된다.
네.
이건 얘기죠.
네. 아,
제가 드린 말씀은 이제 선생님 말씀입니다만은 특별히 배려 안 하더라도 지금 쓰고 있는 쓸데없이 쓰는 잘못 쓰고 있는 돈 그거라도 제대로 돌렸으면은 될 수 있다 이런 것을 이제 말씀을 드렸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산촌 농촌에서 쓸데없이 도로 내지 말고 쓸데없이 방파제 어촌에다 만들지 말고 그 돈을 좀 효과적으로 잘 쓰면 충분히 잘 쓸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요. 제 친구들도 그냥 시골에서 농사 지으면 될 텐데 별 기술도 없고 별 재주도 없는데 일단 서울로 와서 서울에서 도시 빈민이 되더라도 여기서 살겠다 이런 사람들이 많아요. 그 사람들이 다 서울로 오고 도시로 오니까 이게 집세는 올라가지요. 뭐 부동산 문제 계속 어려워지죠. 그래서 해결이 안 되는데 이 문제를 좀 획기적으로 바꾸지 않으면 그 친구들한테 야 내려가서 동촌에서 뭐 농사 짓고 가치 있게 살아 이 얘기가 효과 그 사람들을 설득할 수 없거든요. 어찌해야 됩니까?
그러니까는 시골에다가 어떠한 시골을 도와준다고 무슨 시설을 만들지 말고
네,
그들이 뭐냐면 농촌에 오기만 하면 한 달에 예를 들면 누구든지 한 50만 원 정도를 받을 수 있다.
네,
그러면 그 세 명의 청년이 간다 그러면 우선 한 달에 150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여건 하에서 그들이 자체적으로 자기들의 삶을 개척할 수 있도록 무슨 조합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스스로 자기들의 삶의 조합을 만들어가면서 국가에 요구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떤 구체적인 삶에 도움이 되는 이러한 자치적인 그 형태의 발전이 필요하다.
네, 네, 네. 네.
예.
제 친구는 시골에 가서 살겠다고 농사를 짓겠다고 이렇게 내려갔습니다. 그런데 애가 커가면서 교육이 문제라고 다시 도시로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시골은 폐교된 학교도 많고요. 교육 여건은 많이 좀 뒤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제가 그 농촌 사회 서비스 얘기를 한 이유가 교육 얘기도 이제 포함되어 있는데 사실은 그 교육 여건의 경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지금 도시에서 입시 위주의 그런 경쟁 교육이잖아요.
네.
그런데 사실 그런 교육에 대해서 거부하는 사람 상당히 많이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대안학교라는 것도 많이 생기고 있는데, 그래서 저는 농촌의 학교들은 정말로 그런 그 농촌 또는 자연과 같이 살아가는 그런 교육식으로 교육 커리큘럼을 바꾼다고 한다면은 저는 오히려 도시의 그런 그 이 교육이 싫은 사람들이 농촌에 올 수도 있다 생각합니다. 근데 천편일률적으로 같은 교육, 똑같은 교육을 농촌에도 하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제 생각엔 농촌을 좀 교육을 바꿀 필요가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 아까 선생님 말씀하신다마는 우리 그 오략 중에서 첫 번째가 이제 그런 이제 사회 서비스, 두 번째는 선생님 말씀하신 것처럼 농촌 주민 수당.
네.
이것만 돼도 아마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겁니다. 왜냐하면 교육 뭐 여건 만들어지고 의료 조금 되면은, 예.
네. 나머지 3약은 뭡니까?
나머지 3약은 우선 그 가장 중요한 것이 뭐냐면은 우리 기후위기에 대응해서 뭔가 농업도 생산이 바뀌어야 된다.
네. 네.
지금과 같이 말하자면은 비료 농약을 많이 쓰고 농기계 쓰고 비닐하우스 하는 이런 소위 화석연료에 의존하는 방식의 농업은 기후위기 시대에 맞지 않는다.
네. 네.
그래서 이것을 소위 탈탄소 생태농업으로 바꾸자 하는 게 이제
자, 3약은 생태농업.
예, 생태농업을 바꾸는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그런 노력을 하는 그 농민들에게 적당한 말하자면은 공익기여 직불을 해야 된다 하는 게 이제 세 번째고요.
네. 인센티브. 네 번째는요?
네 번째로는 역시 중요한 게 먹을거리 위기에 대해서 지금 우리 식량 곡물 자급률이 21%밖에 되지 않고 식량 자급률이 칼로리 자급 35%밖에 되지 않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국민들이 도대체 정체불명의 이 수입 농산물을 먹고 있어서 이 건강에 문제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먹을거리 기본법을 만들자 하는 것이고, 마지막으로는 아까 선생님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이 모든 것들이 주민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하는 그 농촌 주민 자치를 실현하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이 이제 제 노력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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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두 선생님들 얘기가 구구절절 옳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도시에 있는 사람을 농촌으로 지금 보내기에는, 그 마음을 바꾸기에는 부족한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정치가, 정부가 어떤 역할을 좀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어려운 거니까 도올 선생님께서.
그러니까 이 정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우리가 이 정치라는 걸 갖다가 모든 사람들이 지금 너무 뭐 이렇게 그냥 표 경쟁으로만 생각을 해서 거기에 대해서 모든 정책을 짜는데 <coughs> 국가를 어떻게 끌고 갈 건가 하는 데 대한 비전을 가지고 서로 이 정강 정략에 대한 토론이 있어야 되는데 이 정치가 그런 것은 없고 그냥 개인적인 <clears throat> 비방이나 이런 걸로만 지금 계속 가고 있는데 그래서 지금 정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우리가 막연하게 정치를 생각할 때도 저 일제시대 때부터 오늘날 해방후를 거쳐서 오는 과거만 생각하는데 사실은 정치라는 거는 지금 완전히 이 새로운 이 세계적인 지구 아주 글로벌한 위기 상황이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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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렇게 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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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하는 이런 새로운 걸 하듯이 K 정치가 나와야 돼요. K 정치가.
네.
그 K 정치라는 건 뭐냐면 비전을 완전히 과거와 달리 예를 들면 진보가 아니라 나는 어떤 안정을 택하겠다든가 초월이 아니라 내재를 택하겠다든가 뭐 하나님을 찾는 정치가 아니라 그야말로 사람에게 집중하는 정치를 한다든가 하는 것이 정치 자체가 개념이 바꿔야 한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정치가 지금 제 역할을 못하고 있죠.
네.
네. 도올의 왜 기후 위기도 식량 위기도 코로나도 농어촌이 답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얘기하면서 농어촌에서 해답을 찾기 위해서 먼 길 떠날 준비를 하고 계신 두 분과 함께했습니다. 두 분 길 떠나기 전에 한 번 더 모셔서 이 농촌을 위해서 이 해답을 찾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더 해야 되는지, 정치권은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지도자라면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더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정치권에서 네거티브만 했고 정말 농어촌을 위해서 그리고 부동산을 위해서 국민을 위해서 비전을 보여주지 않는다는 생각 계속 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 대한 따끔한 일침은 내일 이어집니다. 두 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농촌 얘기를 오늘 많이 하셨는데요. 아직 이 도시인들을 지금 농촌으로 이렇게 이끄는 데까지 이렇게 매력 어필이 좀 떨어졌습니다. 내일 더 좀 잘해가지고 농어촌의 부흥을 좀 우리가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내일 뵙겠습니다. 말로의 엄마야 누나야 들으면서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고 내일 만나 뵙겠습니다. 저는 내일 오후 5시 5분에 돌아옵니다. 지금까지 주진우였습니다.